산 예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38편 1절로부터 8절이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할게요. 영혼의 힘을 주시는 분. 한 번 더 합니다. 영혼의 힘을 주시는 분. 아멘. 우리 수요 찬양에서 꼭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세 있으신 분들도 새 찬양도 할 줄 알고 또 새 고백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오늘 제가 조금 기도하면서 한 것은 예수 십자가의 고난주간에 주님의 영광이 우리 성도들 심령 심령을 치료하고 회복시키는 축복이 있기를 바래서 좀 그렇게 해서 이 양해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한 번 더 설교 제목 할게요. 영혼의 힘을 주시는 분. 아멘. 3절에 보면 3절입니다. 같이 띄워줘 보세요. 3절. 예. 안 들으면 성경 보셔도 됩니다. 예, 잘 안 되면 성경 보시면 돼요. 들어보세요. 성경 있는 분은 같이 읽고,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내가 간구하는 날에는 다윗인데, 다윗의 시인데 하나님은 내가 간구하니 응답하시고, 그 다음에는 기도만 응답받으면 안 돼요.
기도에 응답받으면서 와, 우리 하나님이다, 와, 우리 하나님이다 하면서 내 영혼에 힘이 생겨요. 한번 같이 수요 예배니까 한번 해보시면, 와, 우리 하나님이다, 우리 하나님이다. 아멘. 그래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내 영혼에 힘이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내 영혼에 힘을 주시는 분. 1절부터 볼게요. 어떻게 힘을 주시나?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아멘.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그 다음에 신들 앞에서, 다윗이 신들 앞에서 왜 주께 찬송해요? 이거 오역입니다. 엘로힘인데요. 엘로힘 하나님 아시죠? 초월적이고 전능하신 하나님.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것이 전능하신 엘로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빼버리고 X자 쳐도 돼요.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엘로힘 하나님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아멘입니까? 이거 잘못 말한 거예요. 왜 신들 앞에서 다윗이 찬송을 한다고? 이게 아유, 바보들이 꼭 있어요. 바보들이. 이거는 독일의 어떤 신학자가 이 헛소리를 했어요. 여기서의 엘로힘은 아마 신들 앞에서 뭐 이렇게 하니까 그거 그냥 주워다가 어디서 책 하나 보고 주워다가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엘로힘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주께 찬송. 딱 맞죠? 제가 아니, 다윗이 시편 곳곳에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그 다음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그대로 되잖아요. 2절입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요때 다윗 때는 솔로몬 성전, 다윗 성전이 아직 지어졌다 안 지어졌다? 안 지어졌다. 솔로몬 때에야 성전이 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성전은 뭐예요? 성막. 특히 법궤가 모셔진 곳, 그것을 성전이라 하는 거예요. 법궤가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하는. 그래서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그 다음에 읽어보세요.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아멘. 지금 다윗이 왜 법궤와 하나님의 그 성막을 향하여 예배하고 주의 인자하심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 이름에 감사하고, 그 다음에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그래서 내가 전심으로 찬양하고 기뻐 찬양하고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왜요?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기 때문에. 이게 주의 말씀을 높게 하셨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사무엘을 통하여 다윗아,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내가 택하였노라, 세우노라, 기름 붓노라 했는데 여호와의 말씀, 주의 말씀을 어떻게 했어요? 성취하셔서 나 다윗이가 왕이 되었다. 그래서 여호와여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높이는 겁니다. 3절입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그래서 4절이 풀려요. 왜요? 2절을 풀어야 4절이 풀리는 거예요. 2절에 뭐라고 했어요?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 이게 무슨 소리냐? 다윗을 왕이 된다고 언약 주셨는데 그 언약의 말씀을 하나님이 성취시키셨다는 거예요. 그걸로 4절을 푸는 겁니다. 4절 보세요. 같이 읽어보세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아멘. 바로 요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2절하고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왜요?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뭐라고요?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무슨 얘긴데? 아, 제 목동이었는데, 제 왕으로 세워준다고 했는데, 아 진짜 사울왕이 죽이려고 군사 3,000명이나 풀었는데, 아 어찌어찌 하다가 그냥 살아나가지고, 쟤네 하나님이 세긴 세. 같이 해보세요. 우리 하나님이 세긴 세. 아멘. 한번 생각해보세요. 왜 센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세상의 모든 열왕, 모압, 암몬, 아람, 블레셋 할 것 없이 조그만 왕부터 큰 왕까지 막 가나안 정복할 때 막 31왕이 있고 막 그랬잖아요. 각 지역마다 왕이 있다. 에돔 왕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감사하는 이유가 나와요. 나중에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아, 사울왕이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했는데, 아니 하나님이 다윗을 왕이라고 세워놨다는데, 사무엘을 통하여 인치시고 세웠다는데, 야 진짜 여호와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아. 끝내 안 죽고 사울은 죽고 다윗은 왕이 되었네. 이 왕이 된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암몬 이리와 조공 바쳐. 너희들 다 죽을래? 나? 하나님이 나 왕으로 세운 사람이야. 너희들 꼼짝 마. 다 죽어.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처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왕이시요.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웠어. 너희들 아무리 화살 500대 쏴봐. 내가 죽어? 너희들 다 망해. 조공 바쳐. 암몬, 모압, 아람, 에돔, 블레셋 할 것 없이 누가 다 잡았다? 다윗이 다 이겼다. 그러면서 다윗이 이 세상에 너희 왕들아 여호와께 감사해. 하면 감사합니다. 왜 감사해야지? 여호와께서 나를 목동인데 왕으로 세워주신다고 했는데 그 모든 원수들에게서 지켜주시고 왕으로 세웠어. 누가 간증한다고요? 다윗이. 그래서 그걸 가지고 4절을 읽어보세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아멘. 누가 간증한다고요? 다윗이 나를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어. 이 믿음, 이 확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오. 하나님이 우리 교회 지키시고 우리 가정을 역사하시오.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오. 그 확신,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고 그 언약의 말씀이 실현되고 응답받을 것을 사모하고 확신한 것이 바로 누구냐? 다윗이다. 그 역사가 꼭 나타나기 바랍니다. 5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신 일이다. 아멘. 아이, 다 망해가지고 다윗한테 당해가지고 정복당해가지고 정복당해서 다윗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암몬아 모압아 너희들 몰렉이나 밀곰 다른 다곤 이런 잡신들을 찬양하거라 그랬을 것 같아요. 다윗이. 너희 백성들아, 우리 하나님이 어떠하뇨? 하나님이 나 목동인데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왕으로 세우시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만 다스릴 뿐만 아니고 너희도 다스리게 하셨으니 너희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면 걔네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우리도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다윗 왕을 환영합니다. 아멘입니까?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나의 삶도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간증이 되고 증거가 되도록 하나님 믿습니다. 언약을 성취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시한 잡병 암병도 다 떠나고 귀신 마귀도 뿌리째 뽑혀 예수 이름으로 무저갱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생명과 구원 응답 충만히 임하여 저 사람 또 살았어? 예수 이름으로 간증, 예수 이름으로 역사, 그 축복이 꼭 일어날 줄 믿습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리이다. 아멘. 이게 뭐예요? 하나님은 심판할 자를 심판하고 멸망시킬 자를 멸망시킨다. 그러니 너희 잡족들 왕들아, 너희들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신 거 봤지? 너희도 꿇고 같이 하나님을 찬양해.
아멘.
꼼짝 없죠.
아멘.
지금 트럼프와 무슨 나라가 협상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 협상하려면 어떻게 해야죠? 예수 안에서 우리나라는요 질질 끌어야 돼. 지금 대통령 선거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덕수 총리가 덜컥 협상하려고만 한대요. 아유, 하나도 모르시나 보다. 절대 지금 협상하면 안 돼. 다른 애들 먼저 다 하게 내버려 두면서 우리나라가 선두로 가면 안 돼요. 그 기도해달라는 얘기예요. 기도해서 아직 대통령도 비어 있는데 아이, 한나 총리가 어떻게 협상을 합니까? 하면서 질질 끌고, 그 다음에는 협상하면서 500% 매길 거야 해도 화를 내면 안 돼. 절대 협상은 웃어야 돼요. 할렐루야. 말도 안 되는 얘기해도 실실 웃으면서, 어차피 우리는 영어 잘 못 알아듣잖아요. 어? 그러니까 오케이만 안 하고 yes만 안 하고 실실 웃으면서 계속 미루고 미루면서 절대 화내지 않으면서 잘 듣는 척 하면서, 그리고 잘 질질 끄는 게 뭐예요? 아, 저는 외국인 만나면 하나도 안 무서워요. 왜? 한마디만 하면 돼. 뭐라고 해요? 한번 같이 배워볼까요? Slowly speaking. 천천히 말하라. Slowly speaking 하고 계속 응? Once more 하면서 slowly speaking 하니 너무 말 빨라서 못 알아듣겠다 하고 우리말로 해버려요. 그런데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다윗을 보세요. 지금 트럼프는 전 세계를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그런단 말이에요. 내가 왜 왕이 된 줄 알아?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부르셔서 그네로 왕이 됐어. 그러니 그 얘기는 뭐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우리나라를 정복하거나 나한테 맞선다고 해서 그게 되겠어? 빨리 조공 바치고 항복하고 무릎 꿇어. 모압이 무릎 꿇고 암몬이 무릎 꿇고, 예?
블레셋이 무릎 꿇고 에돔이 무릎 꿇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뭐라고 생각한 거예요? 또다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오시면 다윗처럼 전부 정복하고 우리나라가 우뚝 서리라. 그걸 사모한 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세상의 구주로 오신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 왕들아, 너희들 반란을 일으키거나 딴짓하면 하나님이 6절에요. 높이 계셔도 다 살피시고 멀리서도 다 아시니 하나님만 높여 나는 예루살렘으로 간다. 그런 얘기예요. 이 내용의 의미가 말하자면 뭐 그런 말까지는 안 했지만 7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세요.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이게 무슨 얘기예요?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라는 것은 이것도 번역이 좋지 않아요. 내가 고난의 한복판에 걷는다 하여도, 내가 고난의 한복판에서 한가운데에서 걷는다 하여도, 그러니까 온통 고난이 몰려온 상태라도 주께서는 그 고난을 무찌르시고 보호하시며 나를 늘 살아나게 하신다. 이것이 다윗의 언약이요 확신이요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원수들이 아무리 나를 죽이려고 해도 그 분노를 막고 오른손이 나를 지켜주신다. 8절 마지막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게 뭐예요? 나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도 항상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 뭔데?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을 하나님 꼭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멈추거나 중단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루소서. 나를 향한 뜻이 있고 우리 교회를 향한 뜻이 있고 우리 가정을 향한 뜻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역사하시고 끝까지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을 하시옵소서. 하시옵소서. 그 다윗의 고백 속에 우리의 응답이 나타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라는 것은 나와 관계된 것을 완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뭐를요? 하나님이 다윗 언약을 주셨단 말이에요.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신다. 이게 좋은 해석이 아니에요. 나와 관계된, 여호와께서 나와 관계된 모든 것들을, 그 언약을 성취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을. 그래서 오늘 중심의 말씀, 말씀, 말씀입니다. 내가 다윗 왕이 왕이 된 것은 여호와의 언약이 성취요.
또 주님이 말씀하신 언약이 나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또 성취하고 성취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보상받으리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내 열심히 있는 신앙을 공개하여 다윗처럼 내가 누군지 알아? 나 너희들보다 보잘것없는 목동이었지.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워주셔서 하고 모압, 암몬, 아람, 블레셋, 또 에돔 그 어디라도 자랑하고 간증하고 다녔다, 다윗이. 그래서 그 소리를 들은 열왕들이 정복당해가지고 우리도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그렇게 안 하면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너희들 가만 안 둬? 너희들 없애버리고 저기 있는 쟤한테 시킨다? 왕 시켜준다? 너 한번 해봐 하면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쉽게 풀이해서 그렇게 간증하고 다녔다. 우리도요, 오늘 결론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성취됨을 믿습니다. 꼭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주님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언약의 말씀, 가정을 향한 언약의 말씀이 성취됨을 믿습니다. 뭐 언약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성경에 어떤 걸 갖다가 이것은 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고 나가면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요. 그런데 진짜 이상한 본문 붙들고 저 사람 보니까 깜짝 놀라서 이상한 본문 붙들고 막 이것이 나를 향한 언약의 말씀이라고 계속 고집하고 있는데 그래도 돼요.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됩니다. 옆 사람 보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래도 됩니다. 왜 그래도 되는지 알아요? 정 진짜 무식하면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바꿔주셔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하고 마칠게요. 저는 신학을 한 우리 친구가 어느 날 목사님으로 만났는데, 김 목사님, 교회마다 그냥 무속적인 신앙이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또 왜 그래? 그랬더니 어떤 분이 새벽기도 나왔는데 교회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이분이 새벽기도 나오셔서 맨날 예수님, 예수님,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그게 우상이지 뭐야. 그래서 아니 이 사람아, 황 목사 안 되겠어. 황 목사 안 되겠어.
아니, 나오신 지 일주일 만에 70 넘으신 분이 새벽기도 나오면 목사가 눈물 흘리며 할렐루야 할 것이요. 아멘입니까? 아니, 거기다가 배운 게 없는데 예수님은 알아가지고 예수님, 예수님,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 하나님이 그걸 못 알아들을 것 같냐고. 아멘입니까? 그걸 왜 무속이라고 하고 무시하냐고. 네가 회개해야 된다. 아멘입니까? 김 목사가 틀렸어요. 그 목사님이 좀 더 깨달으셔야 돼요. 아니, 저는 제가 담대히 말을 했어요. 너 바꿔라. 하나님은 박 박사의 기도도 들으시지만 몸빼 입고 시장에서 젓갈 팔다 냄새나고 야채 팔다 땀 흘려서 고른내 나도 그냥 예수님하고 헐레벌떡 와서 예배드리면 그 예배와 기도를 더 기뻐 받으셔요. 우리 하나님은 박사와 젠틀맨만 예배 받으시는 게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지만 나는 오직 예수님이야 예수님이야 하는 분들 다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이에요. 꼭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 언약이 성취됨을 고백하고 간증하면, 다윗이 나가서 막 그러잖아요. 열왕들에게도 내가 누군지 알아? 목둥이였는데 하나님이 왕으로 만드셔서 너희들을 다스리게 하셨어. 너희들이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성문 열고 항복해. 아니면 다 죽는다. 예 하고 암몬이 조공을 바쳐요. 모압이 조공을 바쳐요. 그 소식을 들은 모든 족속들이 마지막에는 블레셋 쫓아 다 내쫓아버린 게 다윗이란 말이죠. 그 영광, 역사, 간증이 우리에게도 또 임하여 예수님하고 나가 교회와 가정, 우리 인생, 우리 자녀 자손의 인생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 영광이 나타나는 축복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언약은 폐기되지 않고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이 다윗의 이 시편의 내용입니다. 고백이에요. 우리도 한번 고백해 보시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막 성취되는 줄이 아니고 이미 성취됐고 또 성취될 줄 믿습니다 해서 성취된 줄 믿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 은혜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꼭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꾸 직장 된다, 사업 된다, 내 인생 된다, 가정 된다, 성경이 있고 말씀이 있고 예수님이 있어서 된다. 세상으로 보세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만, 우리 예수님만 붙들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리며 기도하고 간구하면 여호와께서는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시고 소성하게 하신다. 그 언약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반드시 언약이 성취되는 걸 보게 하신다. 주님, 그 믿음을 주시고 역사하여 우리 교회와 가정에 응답이 많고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역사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 함께하시고 지켜주시니 오늘 내 영혼의 힘을 주시고 말씀의 언약을 성취시키는 주님을 나도 다윗처럼 붙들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신령회와 자녀 자손들 위해, 교회와 가정 위에, 우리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